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한여름의 인기 랩소디 챌린지 그래서 누가 책임질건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챌린지는 주어진 캐릭터로 한쪽 진영을 선택해서 다른 진영을 퇴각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시작하면 양쪽 진영 중 한쪽을 선택할 수 있으며 양쪽 진영 모든 캐릭터들은 스택이 6개가 쌓이면 퇴각하게 됩니다. 선택한 아군의 스택이 쌓여 퇴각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상대 캐릭터에게 스택을 쌓아 퇴각시키면 되겠습니다. 처음 챌린지라 어렵지 않으니까요. 영상을 보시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겠습니다.
次は誰だい？次は誰だい？次は誰だい？準備 OK だよ。